근데 가만있어 봐. 나 지금 뭘 잡은 것 같은데. 뭐 있지?
야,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최대어다, 최대어, 씨.
진해 한치 이카메탈! 안녕하세요, 쿄쿄 윤익후입니다. 멀리 진해로 한치를 만나기 위해 아침 일찍 석수에 모여 출발합니다. 하늘을 보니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부디 맛있는 한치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진해 삼포항은 생각보다 많이 불편합니다. 주차도 복잡하고 차도 많습니다. 무엇보다 불편한 건 무거운 짐을 들고 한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대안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자, 출조하겠습니다. 옆으로 내려오십시오.
언제나 파이팅 넘치는 팀원들이 보입니다.
가자!
언제나 그렇듯이 출항하는 길은 설레임으로 가득합니다.
애기 요거보다 더 작은 거야. 일 점 오나 요거는 이 호짜리거든요.
포인트에 도착해서 선장님의 브리핑이 시작됩니다.
요 스테 요거 삼 호. 예, 요 정도의 바늘로 사용하시면 되고, 색상은 어, 녹색의 빨간 대가리가 대표적인 색상이고, 핑크, 주황, 예, 흰색의 빨간 대가리.
여러분도 같이 들어보세요.
예, 요, 근데 그 작은 거, 큰 거 말고.
네. 아,
큰, 그러니까 이제 이거 다음, 이 설명, 이거 다음에라도 이거 챙겨 오셔야 되는 거라.
네.
예.
자르라고?
그, 일단은, 오늘 또, 지금 삼 일 연짝 요 색깔이 잘 무는데 또 모릅니다. 반대로 아까 전에 요 색 있지, 요거. 예, 풀치인데, 여튼, 많이 터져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이카메탈을 달지 말고, 이카메탈 달지 말고, 그냥 추 달고에 위에 바늘 세 개, 두 개, 세 개 달고 하셔도 잘 물어요.
네.
예, 굳이 이카메탈, 여기에서 많이 치거든요.
항상 보면 이카메탈이 많이 떨어져. 예, 그 점을 참고하시고, 단차는, 단차는 그냥 저한테 쏘갔다 생각하고 팔십 정도만 줘요. 팔십. 칠십, 육십보다는 구십일 미터보다는 팔십이 항상 무난합니다. 예, 그냥 팔십으로 맞추시고, 여기 가지줄 주지 마요.
네.
요 지금 가지줄 주는 분들 계시더라고.
네.
저 형 차이 납니다. 입질 약을 때 무조건 차이 납니다. 예. 도래, 도래 작은 거. 그리고 깔치, 요게 형광구슬이나 요 사모님처럼 빨간 색깔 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시중에 파는 거 보면 요게 찝은 거 있거든요.
네.
찝은 거. 설명드리죠?
두 개 달라고.
설명드릴 사장님들 지금 정보 주는데 다 터자면 못 잘라고 그럽니까 지금 비싼 바늘.
집중, 집중, 집중. 주먹, 주먹.
요게 아무것도 없어야 깔치 좀 덜 타요.
네.
예, 그 요게 야광 뭐 이런 거 였지 마요. 그 깔치가 진짜 많습니다.
네.
근데 뭐 깔치가 이런 것도 아니고 전부 요런 거예요, 요런 거. 지금 몇 시입니까?
지금 여덟 시.
여덟 시요.
여덟 시, 이제 여덟 시.
제주시.
한, 한 넉넉 잡고 삼십 분 안에 무조건 첫 입질 옵니다. 예, 삼십 분, 아홉 시. 그때부터 이제 무시하는데, 과연 이제 오늘 얼마나 속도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그, 요 지금 전부 깔치 배들 십육만짜리 거리거든요. 예, 근데 뭐, 일부러 조항 때문에도 멀리 왔어요. 그 멀리 왔는데, 열두 시, 한 시 이후로는 거짓말같이 깔치 때문에 낚시가 힘들어요. 안 문다는 건 아닌데, 물기는 무는데, 흔들면 깔치가 드드득 이래 막 계속 건드려. 그래서 채비가 터지더라도 어쩔 수 없이 깔치하고 한치가 같은 수심에서 먹이 활동을 하니까 그 점을 참고하시고, 짝퉁 중국산은 잘 안 문다는 건 뭐 더 잘 아실 거고.
선장님의 브리핑이 끝나고 모두 채비를 준비합니다.
넌 이미 글렀어.
아이고, 지금 몇 시인데 그냥 벌써부터 꽐라가 됐어.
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한 시간째 피딩 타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한치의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한치의 팁은 정확하고 강렬한 액션, 액션과 가장 중요한 스테이, 액션과 스테이. 자, 피딩을 만났습니다. 피딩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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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앞에요. 반대려, 반대려.
야, 이거 만약에 삼봉채비면 대박이다, 오늘. 나이스! 에이.
수박에 삼십!
야, 녹색 삼십!
삼십입니까? 삼십 미터.
예.
어, 삼십 미터 못 들어옵니다. 이십칠 미터부터 해도 돼요.
녹색에 빨강!
현재 이건 삼십 미터 들어옵니다.
녹색에 빨강!
녹색의 빨간 대가리요.
한치 낚시는 지금처럼 후킹과 동시에 입질 수심을 공유합니다. 수심과 에기 색상 등을 공유하여 집어층을 유지해야 더 좋은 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한치 낚시는 정말 팀워크가 중요합니다. 이날도 반대편보다 팀워크가 좋았던 우리 팀이 조과가 좋았습니다.
야, 축하, 축하.
옥수수! 옥수수! 맛있겠다! 옥수수!
팔.
소리 화이팅! 고추장!
삼십!
삼십 미터.
아, 좋다.
들고, 들고, 들고.
십팔, 십팔.
어이, 좋다.
들고, 들고, 들고. 몇 미터요?
십팔.
예, 따라.
축하드립니다, 선수!
자, 저희는 지금 한 시간 반 지나면서부터 서서히 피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많은 조과 기대하세요.
야, 뭐? 뭐야, 뭐야, 뭐야. 뭐, 누구, 누구 라인이야, 이거? 누구 라인이야? 내 라인 아닌 것 같은데?
조금 더 가봐서?
십, 십칠 미터. 십, 십, 십오 미터부터 어, 십오에서 십칠, 이십에서 이십이.
아,
예, 요 두 가지고요. 그 다음에 저.
야, 호동이야, 그렇게 안 봤는데 갈치 대가리를 그냥.
오, 너무해.
오.
이렇게 원래 될 거 알고.
뽑아버렸어.
오.
갈치 같다, 이거. 누가 엉겼나? 왜 이렇게 안 올라와? 죄송합니다. 시정하겠습니다. 지금 뭐든 나오기만 해.
한치 이카메탈 낚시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어군이 있는 수심층에 메탈을 내린 후 한치를 유혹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짧게 여러 번 흔들다 멈추어 입질을 유도합니다. 지금처럼 long pitch stroke로 쭉 끌어올렸다 서서히 내리는 방법도 섞어줍니다. 짧게 쉐이크하는 동작은 세네 번 정도, 길게 끌어올리는 동작은 한두 번 정도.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런 동작 직후에 스테이 해주는 것입니다. 흔들거나 pitch up하는 동작을 너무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치의 입질은 흔들다가 스테이 할 때 주로 들어옵니다. 멈추는 동작에 더욱 비중을 두어야 합니다. 입질이 왔을 때는 무언가 묵직해지거나 반대로 로드가 펴지면서 가벼워지기도 합니다. 챔질은 신속하게, 라인은 팽팽하게 유지하며 릴링 하셔야 합니다.
어때? 괜찮았어?
뭐야? 진짜 이것도 아니면
왔다!
왔다! 이번에 왔다!
왔어, 이거 왔어! 이거 왔어!
아이고. 너 삼십이야?
이십!
이십?
이십 미터, 이십일 미터 계속 형성됩니다.
아, 왔어.
오, 나이스 샷!
몇 미터요?
이십.
이십 미터요.
아, 나이스.
이십 미터요, 이십 미터.
고등어.
이십구. 뭐야? 이십구가 아니라 좆됐다. 이거 뭐야?
오, 치라! 감사.
없는데?
아니, 아까 있었어.
그니까요. 너무 빨리 쳤나?
야, 임마!
감사합니다. 아, 배터리 아까.
콩가루요, 콩가루.
그렇게 콩가루 같은 조황으로 아쉽게 마무리를 해야만 했습니다. 삼십 대 젊은 선장님의 패기로 네 시간이나 걸려 먼 바다로 나갔지만 사이즈와 마리수 모두 저조했습니다. 올해 한치는 가을에나 터질 건가 봅니다. 돌아오는 발걸음이 무겁기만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조과 어떠셨습니까? 만세!
이겼어.